안녕하십니까, paddle80입니다. 여기는 파도가 제대로 형성이 안되는 구간입니다. 파도를 탈 수가 없는 구간이죠. 여기서 백날 해봐야 안되는 거니까 파도가 있는 구간으로 이동해서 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파도를 탈 수 있는 구간이고 paddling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다리 간격이 좁아서 중심 잡는 데 문제가 발생했고, 파도를 잡기 위해서는 paddling보다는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. 파도가 힘이 강하면 paddling과 무게중심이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지만 파도의 힘이 약할 때는 paddling과 무게중심이 모두 적용되어야만 파도를 탈 수 있게 됩니다. 이 타이밍에 한 발만 보드 앞쪽으로 움직인다든지 몸의 중심을 앞쪽으로 움직였다면 파도를 탔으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 장면에서 나오는데 모두 paddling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. 수정 방법은 처음부터 보드 위의 중심을 조금 앞으로 해서 출발한다든지 아니면 파도를 잡기 전 움츠렸다가 패들과 동시에 강한 추진력을 만들어내면 됩니다. 파도를 한 번만 제대로 잡게 되면 파도를 못 잡는 기억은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. 그럼 10개의 파도 중에 한두 개 빼고는 다 잡아 탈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조만간 파도 못타는 기억을 모두 지워버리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